곱하는 두 수의 자리 수를 생각하여 곱을 구하시오. 1 곱하기 1은 1이죠. 그러면 10 곱하기 0.1은 어떠할까요? 자, 1 대신에 10을 곱했고 1 대신에 0.1을 곱했다라고 생각해 볼까요? 한 자리 올라갔다 한 자리 내려가요. 그러니까 다시 1이 되겠죠. 또 100 곱하기 0.01입니다. 그러면 1 대신에 100을 곱하면 두 자리 올라가고 1 대신에 0.01을 곱하게 되면 두 자리 내려가니까 두 자리 올라갔다 두 자리 내려간다 다시 1로 표현이 되겠네요. 그러면 1000 곱하기 0.001은 어때요? 1 대신에 1000을 1 대신에 0.001을 곱했다. 세 자리 올라가고 세 자리 내려가니까 다시 1로 표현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0.1 곱하기 1을 확인해 봅시다. 앞서 1 곱하기 1이 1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0.1 곱하기 1은 어때요? 아, 1 대신에 0.1을 곱했다고요? 한 자리 아래로 내려가야겠네요. 0.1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0.1 곱하기 0.1이에요. 여기는 1 대신에 0.1을 곱하게 되면 그렇죠. 한 자리 또 아래로 내려가죠. 그러니까 한 자리 아래로 내려갔는데 또 한 자리 아래로 내려가니까 결과적으로는 두 자리 아래로 내려가요. 즉 0.01로 표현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0.01 곱하기 0.1이라고 했습니다. 그럼 이 위의 값이 0.01인데 0.1 대신에 0.01을 곱했기 때문에 이 값보다 한 자리 더 내려가서 0.001로 표현이 되는 것이고요. 0.01 곱하기 0.01 이건 어떻게 될까요? 이 위의 것과 비교해보면 되죠. 0.1 대신에 0.01을 곱했어요. 그럼 한 자리 더 아래로 내려가죠. 0.0001로 답할 수 있는 거예요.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바로 이거죠. 10, 100, 1000을 곱하면 한 자리씩 올라가고 0.1, 0.01, 0.001을 곱하면 한 자리씩 내려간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.